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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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를 시험합니다. 아, 여기는 만나교회 스튜디오. 우리 M.Kidz 여러분들과 마이블루 귀한 우리 학생들을 축복하기 위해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김병삼 목사입니다. 괜찮아요, 여러분? 네, 오늘 여러분들을 좀 축복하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전하는데, 아, 변화산 새벽기도회를 지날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. 야, 이 새벽에 나오는 우리 어린이들, 우리 마이블루 학생들을 보면 참 귀하구나. 또 특별히 개근한다고 하는 건 어른들에게도 힘든 일인데 이 새벽에 올라와 끝까지 개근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참 복되다. 그래서 목사님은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참 기쁘고 반갑고 행복해요. 여러분들도 그렇죠? 아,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는 개근한 우리 어린이 엠키즈 또 우리 유아들에게도 코인을 주죠. 네 개, 그 다음에 열두 개, 또 스물네 개를 모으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렇게 기념패를 만들어 주잖아요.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게 참 좋은 믿음의 기념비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그 코인, 그 기념비를 바라보며 아, 이렇게 내가 신앙생활을 했구나. 그 신앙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큰 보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이렇게 코인을 모아서 함께 받는 여러분들 모두를 축복하고 아직 이런 코인을 받지 못한 여러분들에게는 다음 변화산이 도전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변화산에서 기쁘고 반갑게 만납시다.